음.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는 커뮤니티 네이버 카페 쿠몽의 운영자 충배입니다. 신지드님께서 요청해주신 게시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개미친 중학생들 선생을 친구로 봄, 아, 이렇게 또 제목으로 해가지고 요즘 어린 친구들, 예, 엠지 친구들에 대해서 뭔가 또 불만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이, 지금 나이가 많은 분들과의 사회적인 세대 갈등, 그리고 이 어린 친구와의 세대 갈등, 올바르지가 않습니다. 이, 이 전체가 그렇, 다 그렇다고 이렇게 해석을 해서는 안 되고 일부, 일부 친구들이 이렇다. 예, 충배도 구십 살 친구도 있고 열두 살짜리 친구도 있습니다. 예, 충배와는 누구나 다 치, 친구가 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마음이 맞는 친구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너무 몰아가서는 안 된다. 그렇지만 예, 또 이것을 올려주셨으니까 내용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을 보자면은 예, 제가 미, 미리 이렇게 떡밥을 친 이유는 예, 이것을 제가 또 읽어드림으로 인해서 제가 바로 또 틀딱몰이를 당해버리는 부분이 발생되니까 이, 이 틀니를 빼서 또 캐트, 캐스터네츠를 딱딱거리고 있네, 뭐 홍삼 캔디를 뺏어버린다, 또 뭐 전국 노래자랑 시청을 금지시킨다, 이런 온갖 지금 욕설을 제가 충배가 다 들어야 되는 부분이라 충배는 이 엠지 친구들에게 전혀 예, 불만이 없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드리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드라마 나오고 보냐고 물어보니까 내가 안 본다고 했거든. 왜 안 보냐고 하니까 그냥 흥미가 없어서요. 이러니까 꼭 보세요. 안 보면 선생님 싫어할 거예요 이러더라. 이건 좀 버릇없지 않아. 자기가 스스로 찾아보고 해볼 생각은 안 하고 아빠나 선생님이 다 케어해 주길 바라는 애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중학교 교사이고 중일 담임 삼 년 차인데 행정일, 교사 일은 어렵지 않으니까 월급이 낮은 것 빼곤 그럭저럭 만족인데, 물론 교사한테 막대하다가 폰으로 찍혀서 뉴스에 나오는 학생이야 현실에서 극소수라고 보기 힘들지만 선생님이 편한 건 좋은데 아예 친구로 생각하는 애들이 요즘 왜 이렇게 많아. 특히 여학생들 갑자기 나 사랑한다고 껴안고 자기 볼살 만져달라고 하고, 물론 나도 여성이라서 성적으로 이상한 장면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선생님은 어른인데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고 껴안는 거는 무슨 경우임.
솔직히 집안 경제 사정도 가족 간의 관계도 친구들과의 관계도 원만해서 그렇게까지 우울해, 우울해 보이지는 않는데 좀만 싫은 상황이 나오면 우울하다고 선생님이 부모님이 질책할 만한 상황에서 따끔하게 질책하면은 너무 우울하다. 자기 우울증 심하다. 친구랑 서로 의견이 달라서 말다툼 있으면은 나한테 이르, 이르면서 이건 너무 심한 학폭이다 그러고 나 행정실에 있어서 교무실 가야 한다고 해서 쌤 저 너무 힘들어요. 제 옆에 있어주세요. 이렇게 떼쓰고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한 애들이 많은 거야. 이천십일 년생이 아니라 지금 어린이집 다니는 이천이십일 년생 같은 애들이 많아. 그리고 고등학생부터는 커피 마시는 거 이해하겠는데 중일인데 왜 커피를 마시는 애들이 많은 거임. 애들 보고 커피 마시지 말라고 하면 쌤 이거 마시면 스트레스 좀 풀려서 못 끊어요 이러고, 특히 여자애들 마라탕 떡볶이 같은 맵고 달고 자극적인 음식 왜 이렇게 많이 먹어. 그게 몸에 안 좋은데 진짜 나 걱정돼. 중이병 중이병 해서 중이 관리하는 게 제일 힘들 줄 알았는데 중일이 제일 중이병 심한 애들이 많아. 그나마 중삼이 되면은 좀 나아진다고 하더라고. 라떼 십 대 때는 좋았는데 요즘 애들은 이런 스타일은 나 전혀 아닌데 멘탈 너무 약한 거 정, 저, 걱정되긴 해 정말. 예, 여기까지가 또 한 개를 올려주셨고, 또다시 밑에 중학교 교사님의 요즘 중, 중학생 특징 열 가지 그래서 또 올려주셨습니다. 음, 잠시 여기서 예, 저희 시청자님들의 예, 또 댓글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엄청난 예, 또 유튜브 시청자님들이 예, 지금 한 천여 분 정도가 들어와 계신데 예, 지금 채팅을 너무 많이 쳐주셔서 예, 지금 이 채팅 속도를 예, 따라 읽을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예, 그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임재웅님께서 지금 또 어, 십만 원의 후원을 해주시고 지금 쿠몽에 예, 쿠몽을 한 지금 세 달째 이용 중이신데 예, 이렇게 좋은 커뮤니티는 예, 살다가 정말 모든 커뮤니티를 다 이용해 봤지만 예, 처음 경험해보는 커뮤니티다. 이렇게 또 극찬을 해주시고 계시니까 예, 많은 분들께서도 예, 이렇게 훌륭한 우리 시청자님을 본받아서 예, 쿠몽에서 열심히 예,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직 중학교 교사가 보는 요즘 중학생 특징 열 가지. 예, 첫째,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못함. 예, 오죽하면은 이런 말을 들으면은 감동을 할 지경입니다. 두 번째, 돈을 진짜 많이 씀.
맨날 마라탕에 스터디 카페에 나보다 많이 쓰는 것 같음. 예, 세 번째, 대학생인지 중학생인지 모르겠음. 본인 체육하기 싫다고 교실에서 자체 휴강하는 애도 봤고 아침마다 커피를 사들고 옴. 네 번째, 지각에 관대한 애들이 있음. 예를 들어 지각하면 뛰어와야 하는데 이왕 늦은 거 아예 늦지 뭐 하면서 천천히 준비하고 느긋하게 걸어오면서 커피까지 처마시면서 사들고 오고 있음. 다섯 번째, 스스로 생각을 못함. 예를 들어서 연필을 안 가져왔으면 옆자리 놈한테 빌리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되잖아. 그런데 저 없는데 어떻게 해요 이러고 있음. 번째, 기본적으로 아픈 걸 못 참음. 물론 진짜 아파 뒤지겠으면은 쉬어야지. 근데 조금만 아파도 조퇴 결석 그냥 함. 일곱 번째, 요즘 뭐든지 다 지원해 주니까 되게 당연하게 생각함. 교복 주는 거, 급식 공짜인 거 등등 다 당연하게 생각하고 불만을 엄청 많음. 우리 학교는 왜 이거 안 줘요? 왜 안 주나? 어디 안 가나? 우리 학교만 돈이 없나? 저희 부모님 세금인데 왜 안 해줌을 입에 달고 삼. 나도 세금 낸다 이 새끼들아. 이 갈로 쳐가지고 이제 분노를 좀 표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청소를 잘 안 함. 자기 주변 관리가 잘 안 됨. 책상인지 쓰레기통인지 모르겠음. 아홉 번째, 의외로 아날로그 시계 못 읽는 애들이 있고 컴퓨터 활용을 잘 못함. 한글에서 저장하는 법 모르는 애들도 있었음. 열 번째, 우울증 증세 있는 애들이 엄청 곱하기 십만 프로 많음. 위의 내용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게 우울증이 많다고 합니다. 요즘 애들이. 그리고 깨병이 심하고, 추가로 한 개 더, 열한 번째, 학원. 학원 시험 문제 출제하는 건 난데 학원에서만 수업 듣고 학교에서는 잠 잘못, 잘못한 게 있어서 남기려고 하면은 학원 가야 되는데요 하고 국내 대회 같은 거 참여 안 함. 왜? 학원 가야 해서. 수학 시간에 영어 문제 풀고 영어 시간에 국어 문제 풀고 국어 시간에 수학 문제 풀고 이지랄을 하고 있음. 근데 꼭 이렇게 하는 애들이 성적이 낮음. 열두 번째, 에이디에이치디 많음. 수업 시간에 손도 안 들고 갑자기 일어나서 휴지 꺼내러 가고 손도 소독제를 짜러 가고 화장실 보내달라고 하고 골치 아픔. 이상 반박은 댓글로. 예. 일단 밥은 무조건 마라탕을 처먹음. 예, 마라탕이 맛있겠노.
라면을 쳐넣어놨노. 이게 당면이 아니고 이거 퍼지니까 이게 빨리 먹어야 됩니다. 이것은. 예, 이, 이 탕후루도 처먹고 앉았네. 예. 탕후루도 이거 아주 맛이 나게 생겼습니다. 이거. 아, 이거 설탕 뭐 당뇨병 바로 걸리겠네 먹자마자. 요거 음료수에 조리봉도 올라가 있고, 예, 아주 뭐 이 마지막에 이거 조 패는 사진을 또 분노를, 예, 분노를 표출하는 거 요 마동석 사진 자를 올려놨습니다. 예, 요렇게 또 우리 훌륭한 게시글을 올려주신 우리 신지대님의 영상을 예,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쿠몽의 예, 또 훌륭한 커뮤니티에 대한 설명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쿠몽은 대한민국의 중심을 지키고 있으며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예, 커뮤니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소중한 게시글에 대해서 요청해 주시는 분에 한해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리고 발생되는 조회수만큼의 수익을 게시자에게 다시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과 창작력을 타 커뮤니티에서 무상노동으로 허비하지 마시고 예, 저희 쿠몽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활동력에 대한 철저한 보상을 받으시면서 예, 여러분들의 즐거운 커뮤니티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